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실수 A값의 범위지.
네.
그러면 만난다는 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? 중심 간의 거리가 반지름의 거리보다 짧아야 되겠지?
짧아요.
중심이 여긴 영, 이고 반지름이 이지.
네.
얘는 A, 영이고 반지름이 일이 되겠지.
음.
그럼 만나려면 어떻게 돼? 점과 점 사이 거리 루트 a제곱 플러스 사가 삼보다는 작아야겠지. 삼이 되면 딱 어때?
딱 접하죠.
딱 접하는 거니까 삼보단 작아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구보단 작아야 되니까 a제곱이 오보단 작아야겠지.
음.
그래서 뿔마 루트 사이 나와 안 나와?
딱.
음, 이게 답입니다.
음.
그 다음에 중심이 이것이고 이것에 접한다. 그럼 여기 삼, 사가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.
음.
여기 접하는 원이 있어 없어 이렇게.
음.
외접도 있고 내접도 있겠지 이렇게.
음.
그럼 이 거리가 오잖아 지금. 이가 됩니까?
네.
오니까 반지름 빼면 사이거나 반지름 더, 더, 더해도 되니까 오 더하기 일은 육.
육.
그럼 사 더하기 육은 십이 된다는 얘기야.